그 사람에 딱 천착하는 순간 헤어나지 못합니다. 우리는 체제와 사회, 정치 권력 구조만 보죠. 정치 군사만 보지만 사실은 그 체제를 살아가는 이천오백만 그 사람들의 심성, 인성구조, 마음 됨됨이 이런 것들이 결국 완전 홀릭처럼 들어가는 겁니다. 기술 그 너머 사람이라고 그랬는데요. 진짜 지극하게 관심이 많습니다. 저희들이 개성공단 십사 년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요. 개성공단은 개성공단 현재 나름의 장점, 단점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 박찬조 박사님께서 발표하실 때 왜 그곳은 전통적인 제조업들만 들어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구조가 있었죠. 개성공단 안에서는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 이미 법 제도의 수준은 국제공단화가 되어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미국의 제재 때문에 첨단 기술들이 못 들어갈 뿐입니다. 그 제재를 피해서 들어갈 수 있는 업종들이 노동집약적인 그런 업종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고요. 향후에 정치적 수준에서 남북관계, 북미관계, 남북미관계가 풀려나간다라면 모든 것이 다 가능하고, 저희들이 더욱더 좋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북측의 원부자재를 이용해서 북측에 내놓을 수도 있을 것이고요. 모든 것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평양선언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날 저녁 능라도 오일 경기장에서 빛나는 조국 대집단 체조 관람하는 길에 십오만 평양 시민들을 대상으로 대한민국 대통령 최초로 공개 연설을 했던 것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 연설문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대통령의 연설문이 한 구절인데요. 나는 북측이 민족의 화해와 평화를 얼마나 갈망하고 있는지 절실하게 확인하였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공개적인 대중연설에서 북측이 진실로 평화를 갈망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통적인 칠십 년 적대적 분단 체제가 강요했던 호시탐탐 적화의 아역을 이루는 북측의 이미지는 온데간데 없고 그들이 얼마나 진실로 평화를 갈망하는지를 대통령께서 확인을 해줬습니다. 어떻습니까? 분단 시대가 종언을 구하고 평화의 시대로 간다고 합니다. 우리는 분단 경제, 섬나라 경제를 넘어서 평화 경제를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한간에 개성공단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 개성공단은 경제를 넘어 평화, 평화와 번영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오늘 이 자리 저 뒤쪽에 보면은 엄청난 걸개 그림 하나가 있습니다. 사진이죠. 무심코 보셨을 것 같은데 개성공단 사진입니다. 밖에도 나가면 크게 있습니다. 도라산 전망대에서 석양에 물드는 개성공단의 모습인데요. 다시 열리리라고 생각하고 내년 봄에 이 자리에 와 계신 우리 저기 최영수 로터에게 김학훈 회장님 같은 분들 모시고 봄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들어가게 되면 단 한 번도 하지 못했던 실리콘밸리 넘어서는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어떤 남북 경협의 한 모델로서 스타트업, 스타트업, 남북의 스타트업들을 한번 구현해 봅시다. 무엇이든지 평화의 제도화를 위해서 해봅시다. 이런저런 말씀들을 드리면서 개성공단 재개 정상화 그리고 스타트업의 만남 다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